혼자 드실 땐 두툼한 한우 한 판, 둘이 드실 땐 두 개를 합해서 거대한 한우 한 판으로 드세요.
다짐육? 아닙니다. 100% 국내산 한우 통원육. 사과, 배, 파인애플로 살짝 연육해 부드럽게. 사양벌꿀, 흑마늘, 매실을 더한 이마시아 특제 소불고기 소스로 12시간 이상 저온 숙성. 풍부한 육즙이 쫙 터지는 한우 불고기.
한우 한 번 먹으려면 엄청 비싼데 이 가격에 한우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쫀득한 쌀떡 넣어 소불고기 간장 공중 떡볶이. 지글지글 고급 한정식에서 만났던 소불고기 돌솥 비빔밥. 소불고기로 아이들 좋아하는 햄버거. 가족 나들이엔 소불고기 김밥도 good!
이마시아 한우 불고기는 맛있고 몸보심에도 너무 좋아요.
캠핑 나들이 가서도 한우 파티 제대로 즐기세요.
한우 소불고기 캠핑 가서 먹으니까 진짜 끝내줘요.
즐겨라 한우, 한우 소불고기. 아빠도 엄마도 아이들도 어르신도 한우라면 우리 식구 모두 함박웃음.
역시 이 맛이야! 100% 한우 소고기 통원육에 사과, 파인애플 등 과일을 더하고 사양벌꿀, 흑마늘, 매실을 더한 특제 소스로 숙성해 건강한 맛을 살려냈습니다. 그냥 굽기만 하면 한우 파티! 야, 이 맛이야!
맛의 명가 이마시아가 만들면 다릅니다. 요리 초보부터 프로까지 모두가 반하는 한우 소불고기 한 판. 입맛 없는 어르신도 한우 소불고기. 아빠 술안주로 소불고기가 최고. 반찬 없을 때 한 판 구우면 푸짐푸짐. 명절 제사에 산적 대신 활용 오케이.
내가 만든 불고기보다 정말 맛있더라니까. 너무 달지도 않고 소고기 육질이 연해서 정말 맛있어요.
돼지고기 섞지 않았습니다. 정직하게 100% 한우로만 통원육 슬라이스해서 만든 부드러운 한우 소불고기! 진짜 100% 한우인데도 이 가격 기가 막히죠? 외식해서 소불고기 드실 때 1인분에 2만 원씩도 받는데 오늘 가격은 외식비의 3분의 1 가격! 이야, 대단하죠?
즐겨라 한우. 석쇠에 구워 언양식 소불고기로 맛있게 쌈 싸서 드시면 온 가족 한우 파티. 육수 부어 국물 찾아 소불고기 전골. 입맛 없을 땐 한우 불고기 볶음밥도 별미. 고단백 고철분 영양 보양식. 우리 몸엔 역시 우리 한우.
오늘은 한우 먹는 날! 두툼한 한우 한 판으로 온 식구 맛있게, 이제 불고기는 꼭 한우로 드세요.
100% 한우 소불고기. 나가서 드시면 1인분 2만 원도? 이제 집에서 3분의 1 가격에 즐기세요. 한우 소불고기 무려 무려 8인분 기저가 49,800원. 8인분에 8인분 더 16인분 구매 시 10,000원 할인까지 덤으로.
한우인데 이 가격이면 아유, 싸다 싸.
혼자 드실 땐 두툼한 한우 한 판, 둘이 드실 땐 두 개를 합해서 거대한 한우 한 판으로 드세요.
16인분 한우 소불고기 1.6kg 분량이 한 달 29,866원.
와, 소불고기 진짜 최고네.
이마시야 한우 소불고기 한 판. 절대 현혹되지 마십시오. 100% 한우인지 꼭꼭꼭 확인하시고 이마시아로 드세요.